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은혜로 사는 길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절로 10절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부모님의 따뜻한 사랑을 받고 사는 어린 자녀들은 그들이 부모 슬하에 있을 동안에는 결코 땀 흘리는 수고를 하지 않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 안에 있을 때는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일단 하나님을 등지고 나면 그때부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까 걱정하며 스스로 준비하기 때문에 땀을 흘리지 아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인생을 은혜로 살 것이냐 땀으로 살 것이냐를 잘 살펴보고 우리 앞에 놓인 분명한 길을 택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신 후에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땀을 흘리며 살도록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엿새 동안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후 당신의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이러므로 아담과 하와는 지음을 받고 난 후에 하나님을 도와드리거나 자기들을 위해 준비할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만드신 이 모든 것을 은혜의 선물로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꾀임에 빠져 이러한 은혜의 하나님을 반역함으로 타락하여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말았습니다. 성경 창세기 3장 18절로 19절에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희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리야 식물을 먹고 필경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그 결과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그의 후손들은 많은 문제에 부딪혀 땀과 눈물로 고생하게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인간은 먼저 죄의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인간은 살인죄를 비롯하여 수많은 죄를 짓게 되었는데 아무리 스스로 죄를 없애보려고 몸부림쳐도 결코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므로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고 하십니다. 나아가 인간에게는 미움과 분쟁의 문제가 끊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아무리 사랑을 외치고 강조해도 서로 사랑하지 못합니다. 언제나 미움이 삭투고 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국제 문제도 싸움을 하지 않고 평화적으로 해결하려고 애를 쓰지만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또한 인간은 질병의 문제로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가 질병을 퇴치하려고 많은 돈을 투자해서 연구하고 있지만 갈수록 심각한 병이 더 발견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은 생활고와 저주의 문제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세계 곳곳에 저주의 그림자가 짙게 깔려 있습니다. 잘 사는 나라와 못 사는 나라, 있는 자와 없는 자의 격차는 하늘과 땅만큼이나 벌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각종 천재지변과 대형사고로 인한 재난과 인명의 피해도 예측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인간들이 자랑하는 과학 문명도 이러한 재난 앞에서는 속수무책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누구나 종국에 가서 죽어야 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아무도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난 이후로 인간은 죄와 질병과 죽음의 노예가 되어 이처럼 저주의 땀을 흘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모든 사람들은 종신토록 수고의 땀을 흘리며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온 세상이 하나님을 떠나 저주 아래에 있다는 것을 여실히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타락으로 말미암은 인간의 모든 죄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단번에 청산하시고 그를 믿는 자는 은혜로 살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 그것이 은혜인가 땀인가를 분명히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성경 마태복음 19장에 보면 어떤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질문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계명들을 지키라고 하시면서 십계명을 열거하셨습니다. 그러자 청년은 이미 그 모든 것들을 다 지켜 행하고 있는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한지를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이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이해하지 못했어도 그의 사람됨이 순수한 것을 보시고 깊은 관심을 나타내셨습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청년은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습을 안타까이 보시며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인간은 율법이나 선한 행위로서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때 우리에게 아무 일도 요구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십자가 위에서 모든 인류의 죄악을 대신 짊어지고 물과 피와 땀을 흘리게 하심으로 우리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저주에서 속량받아 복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땀은 저주의 상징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배반의 상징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아야 더 이상 저주로 인한 땀을 흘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1장 28절로 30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그리스도의 큰 은혜 가운데 들어가야 구원받을 수 있으며 일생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부족함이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배워야 하나님이 주시는 쉼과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쉼과 평안이 없으면 우리가 은혜에서 떠났다는 신호입니다. 마음의 쉼과 평안, 이것은 우리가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고 있는지 아니면 스스로 무거운 짐을 지고 몸부림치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 나가 날마다 기도로 모든 짐을 맡기고 그 안에서 편히 쉼을 얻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인간이 원래 땀을 흘리게 된 것은 하나님을 거역한 저주의 결과라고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저주의 땀을 흘리고 사는 것은 원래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인간은 아무리 땀 흘리고 노력해도 구원받을 수 없으며 참된 복을 누릴 수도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은혜의 길로 초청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은혜의 십자가 앞으로 나오십시오. 처음과 나중 되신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쉼과 평안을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될 것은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그 결과를 누리는 것은 우리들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을 받아들이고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오늘 청취자들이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인하여 구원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스스로 자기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땀 흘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